안녕하세요. 삼 학년 전작과 학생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학습활동 이에 대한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문제풀이를 통해서 우리가 학습활동 이에서 배웠던 개념들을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학습활동 이에서 우리가 배웠던 부분은 기사문을 보면서 사실과 의견으로 구분을 해서 글을 살펴보는 걸 해봤어요. 자, 그걸 한 이유는 사실과 의견으로 구별해 봤을 때 글쓴이의 관점과 의도가 드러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문제를 풀어보면서 사실 논거와 의견 논거를 구별해 살펴보고 그에 따라 드러나는 글쓴이의 관점을 파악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문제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십 분 동안 문제를 다 풀어봤지요. 자, 요거를 읽어봤을 텐데 선생님이 너희들 다시 생각이 나지 않을까봐 다시 한번 읽으면서 정리해 줄게요. 자, 가는 보도 자료예요. 북극 이사회는 십오 일 스웨덴 키루나에서 각료회의를 열어 만장일치로 우리나라를 정식 옵서버로 승인했다. 자, 사실과 의견으로 구별해야 된다고 했죠. 이건 뭐예요? 사실이죠. 변하지 않는 사실이죠. 승인한 사실. 외교부 측은 북극이사회 회원국 모두가 한국에 대한 정식 옵서버 자격을 부여했다라고 밝혔다. 밝힌 바 있는 사실이죠. 변하지 않아요. 누구 생각도 아니죠. 가는 전부 사실이네요. 자, 나를 볼게요. 우리나라가 북극 개발을 주도하는 북극이사회의 정식 옵서버 자격을 획득했다. 사실이죠. 획득한 사실. 이에 따라 부산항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 북극 항로 개척 등 북극 개발에 한국의 적극적인 참여가 가능하게 되었다. 여기까지 뭐예요? 사실이죠. 자, 여기까지는 사실이에요. 이 번 정식 옵서버 진출로 우리나라는 앞으로 회의 참여 권한을 자, 권한은 물론 의사 개진권과 프로젝트 제안권을 행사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어, 뭐뭐 할 것으로 본다. 이거는 뭐예요? 기자의 생각이죠. 헉, 의견이에요. 자, 그래서 이 번부터 끝까지는요. 기자의 생각, 즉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 의사 개진권이라는 건 뭐죠? 네, 내가 어떤 회의에서 말하고자 하는 말을 말할 수 있는 그런 권리라고 얘기했어요. 자, 나아가 북극 정책을 수립하는데 한국의 입장을 적극 반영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된 셈이다. 이것도 뭐예요? 기자의 생각이죠. 의견입니다. 뒷부분은 전부 다 의견이었어요.
자, 그러면 다를 넘어갈게요. 북극 이사회가 우리나라를 정식 옵서버로 승인했다. 사실이죠. 북극에 대한 발언권을 확보했으니 이제 우리도 각종 개발 프로젝트에도 발을 들여놓을 터이다. 사실이죠. 발을 들여놓을 수 있게 된 사실. 그러나, 자, 그러나 역접의 접속어를 쓰면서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그치, 그 어떤 기자의 부정적인 생각을 드러내고 있어요. 수많은 선박이 자원개발의 명목으로 바다를 뒤집고 다니면 북극의 동물들에게 재앙이 될 수도 있다. 재앙이 될 수도 있다라는 기자의 생각이죠. 이 때문에 삶의 터전을 수탈당한 바다와 바다표범과 북극곰이 흘릴 눈물의 양은 더 많아질 것이다. 이들에게 고난을 안겨준 인간들도 눈물을 흘리지 않으리라고 장담할 수 있을까? 전부 다 기자의 생각이죠. 그러나 뒷부분은 전부 다 의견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해보고 우리 일 번 문제 해결해 볼게요. 가에서 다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뭘까요? 아이고, 답이 노출되어 있네요. 자, 한번 다시 볼게요. 자, 가는요, 글쓴이의 의견을 중심으로 서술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 맞나요? 틀리죠. <laughs> 내가 여기 이미 다 써져 있는데, 자, 글쓴이의 의견을 중심으로 서술되어 있는 게 아니라 가는 보도자료라고 해서 전부 뭐였어요? 사실이었죠. 정답은 몇 번이에요? 일 번이죠. 일 번. 자, 그러면 나머지 이, 삼, 사, 오는 맞는 거죠. 맞는 거니까 우리 한번 읽으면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나는 가해 정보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맞죠? 뒷부분 글쓴이 그 기자의 의견이 적극 반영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된 셈이다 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드러냈어요. 맞습니다. 다는 가해 정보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맞지요? 환경 오염이 더 심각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어요. 자, 나와 다는 가를 바탕으로 하여 쓴 기사문이다. 맞지요? 연합뉴스, 서울경제에서 각각 쓰고 있는 기사문이에요. 이 보도자료에 대한. 오 번. 나와 다를 통해 같은 제재도 다른 관점으로 표현될 수 있음을 알 수 있다. 맞지요? 자, 나는요, 같은 그 옵서버 자격 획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면 다는 환경오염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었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어떤 사실이나 의견 논거를 어떻게 듣느냐에 따라서, 이걸 어떻게 파악하느냐에 따라서 나와 다처럼 그 각각의 글이 가지고 있는 관점과 의도를 우리가 파악해낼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아셔야 돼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런 의견 논거나 사실 논거를 통해서 우리가 나와 다 기사문에 이러한 관점과 의도를 파악할 수 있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어, 이번 시간에 배워야 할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 자, 이 번 문제 넘어갈게요. 나와 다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논거를 사실과 의견으로 바르게 분석한 것은 일. 나. 사실. 자, 논거에는 사실 논거와 의견 논거가 있다고 했었죠. 자, 나는 뭐였는지 볼게요. 앞으로 북극 정책 수립에 한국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반영할 수 있을 것이다. 여기 한번 볼까요? 한국의 입장을 적극 반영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된 셈이다. 라고 뭘 제시한 거였어요? 의견을 제시한 거였죠. 그래서 고칠게요. 요거는 의견이었죠. 나. 우리나라가 북극 이사회 정식 옵서버 자격을 획득하다. 어? 사실 맞네요. 답은 몇 번이에요? 네, 이 번이죠. 다. 자원개발로 인해 북극의 동물들은 삶의 터전을 수탈당할 것이다. 네, 맞지요. 어, 수탈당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네, 부정적인 평가를 드러냈었죠. 자, 그래서 어, 이거 선생님이 지금 틀린 게 아니라 내가 지금 <laughs> 사실 다시 찍은 거야. 그래서 원래 문제에 여러 번 프린트에는 사실로 되어 있죠. 네, 사실로 되어 있는 걸 여러분이 뭐로 고치시면 돼요? 의견으로 고치시면 돼요, 얘들아. 헷갈리지 말고 프린트에는 사실로 되어 있죠? 네, 의견으로 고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틀린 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의견에 해당하니까, 그치? 자, 다. 인간들도 똑같이 눈물을 흘릴 수 있다. 이거 사실이 아니라 뭐라고 했죠? 의견이라고 했죠. 의견. 자, 다. 우리나라가 북극에 대한 발언권을 확보하였다. 이건 앞부분에 나왔던 뭐예요? 사실이었지. 네, 그래서 요거는 사실이라고 적어주세요. 자, 삼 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을 쓰라. 같은 자료로 글을 쓰더라도 글쓴이의 뭐와 뭐에 따라 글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고 했죠? 네. 네, 이거는 다 아마 맞췄을 거야. 아까 계속 얘기한 부분이라서 같은 자료로 글을 쓰더라도 글쓴이의 관점과 의도에 따라서 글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이걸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논거와 의견 논거를 정확하게 구분해서 글을 보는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사 번 문제 볼게요. 나의 내용 중 사실에 해당하는 것으로만 모두 고른다면 자, 두 개를 고르시면 돼요.
네, 맞아요. 일 번하고 이 번이 해당이 됩니다. 볼게요. 우리나라가 북극 개발을 주도하는 정식 옵서버 자격을 획득했다. 이거 사실이라고 했죠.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이 번. 북극 항로 개척 등 북극 개발에 한국의 적극적인 참여가 가능하게 되었다. 어, 이것도 뭐예요? 앞에 나의 앞부분에 나왔던 사실이지. 요, 요 문장이죠. 요 문장. 자, 그래서 정답은 네, 일 번과 이 번이 됩니다. 나머지 삼 번과 사 번은 전부 뭐야? 둘 다 의견에 해당하는 것이 되겠죠. 삼 번과 사 번은 의견 논거예요. 둘 다 의견이라고 써두세요. 네, 그러면 오 번 넘어갈게요. 가에서 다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가는 글쓴이의 의견을 중심으로 서술되어 있다. 이거 아니었지. 의견이 아니라 뭐로 고쳐야 돼요? 네, 사실이었죠. 보도자료라서 전부 사실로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답은 그래서 몇 번이에요? 네, 일 번입니다. 그럼 나머지 네 개는 맞는 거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나는 가의 정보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었다. 어, 이거 앞에 나온 거랑 똑같아. 그치? 맞아요. 다는 가의 정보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나와 다는 가를 바탕으로 한 기사문이다. 나와 다를 통해 같은 제재도 다른 관점으로 표현될 수 있다라는 거. 아까 앞에서 다 설명한 문제네요. 자, 마지막 육 번 문제 우리가 풀고 끝내도록 할게요. 나와 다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논거를 사실과 의견으로 바르게 분석한 것은, 자, 이거 아까 몇 번이라고 얘기했어요? 네, 정답은 이 번이었죠. 이 번이 사실에 해당하고 나머지는 전부 반대예요. 요거는 의견, 요거는 의견, 다도 의견, 요거는 사실로 고치셔야 된다라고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문제 풀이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자, 여기 이 영상을 전부 다 보셔야 이번 차시 출석 인정이 됩니다. 네, 문제 풀이 학습지도 확인하시고 이 영상도 꼭 봐주셔야 됩니다. 답은 따로 올리지 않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면 답을 알 수 있으니까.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